자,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
세상은 나의 얘길 들어준 적 없지.
현재 시간이,
말해도 말해도 낮은 메아리로 돌아올 뿐.
아니 그래도 빨리 왔네요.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해. <laughs> 미치겠네. 와 이리 잘하노? 지금 현장에 이제 왔습니다. 왔고 우리 캡틴 차를 여기 내리고 저 옆에 제 차를 싣고 나갈 겁니다. 지금 장비가 장거리로 운전해서 와서 지금 차를 여기 내립니다. 내리고 여기 제 장비가 다시 내려갑니다. 이렇게 출애라 우리 사장님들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지금 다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따라와서 이렇게 촬영이 되는 거지, 실제 이 장면은 다 우리 사장님들이 해주는 거거든요. 니빠, 그리고 터널에 있는 우리 공유 니빠가 한 개밖에 없어서 차가 두 대인데 하나를 새로 주문을 했습니다. 제가 걸어주는 걸로. 자, 브레이커를 마지막 연장.
이렇게 출애라 사장님이 야간에 일을 이렇게 다 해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우리 캡틴 차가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하게 되고, 저 차는 이제 다시 출애라에 싣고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. 아, 이 캡틴을 또 여기 놔놓고 갈라니까네 좀 내 마음이 그런데, 우리 또 봄이 되면 다시 만나거든요. <laughs> 제가 좀 기양살이를 보내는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버켓을 풀고 브레이커를 이제 출애라 저 안쪽에 이제 실을 거거든요. 안녕하세요 하죠. <laughs> 그리고 저 브레이커를 저쪽에 좀 이제 개조를 해서 저 밑에다 이제 넣을 겁니다. 차가 이제 다 실어진 것 같습니다. 우리 캡틴님은 버켓을 저쪽에 놔고, 아니면 저 위에 공간이 있어. 그 내려놓고, 이쪽 편에 조금 올라가면 좌측 편에 내려놓고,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차서 나중에 공익 보고 이거를 가지고 저 터널 입구 쪽에 내려놔라 하면 돼. 그 니빠고 다 있다 하고.
그러지 뭐, 이거 나눠도.
이거 놔놔도 되지? 이쪽에 놔놔도 돼. 이거 놔놓고, 그래가지고, 차고, 어? 그러고 니빠도 가지고 들어가지 말아요. 이 터널 입구에 놔놓으면 된다. 배 안 고프나?
모르겠어. 배고픈 건 모르겠어. 얼떨떨하네. 오랜만에 객지 오니까.
객지 오니까 그렇지.
응. 이 오지에다 낼로 버려놓고 가려고. 응?
따뜻한,
오만 생각을 다 해갖고 작전을 억수로 많이 짜갖고.
따뜻한, 그래, 따뜻한 봄 되면 또 우리 만나고 다 이가.
응.
처음엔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아.
응? 우리 사장님 하고 악수도 한번 하고.
고생했습니다, 세상에. 응?
진짜 뺐더라.
예. 봄날 보시다.
예, 봄 알겠습니다.
꼭 대불로 오이소. 꼭 대불로 와야 됩니다.
<laughs> 불러만 좀 달려올게요. 예.
<laughs>
단디 해라, 단디.
네.
아, 이럴 때는 좀 마음이 짠합니다. 우리 캡틴 또 어디 오지에 뭐 나누고 갈라 하니까. 근데 뭐 벌어야 되니까네. <laughs> 아이고 참.
가는 길 조심해 가십시오. 아직도 산길입니다.
오늘 캡틴, 어?
네.
진짜 고속도로 입구에서 큰일 날 뻔했다. 진짜 우리 그 또 사장님이 조치를 취했기 때문에 이래 정리해서 왔지. 가다가 또 어찌 될랑가 모른다. 아, 시간은 맞춰 와야 되고. 확실히.
시간 좀.
그래서 우리 사장님을 우리가 또 항상 또 그래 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.
그러니까 안전하게 와가지고 시간 엄수하는 게 내 목표라니까 내가.
네. 그게 최고지. 예. 그 내가 이렇게 촬영하는 이유가 우리는 이 뭐 사용료를 주고 일 하지만은 이 진짜 우리 그 출애라 사장님들이 우리가 뭐 싣고 내리고 안 하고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 이거는 진짜 우리한테는 복인 거거든.
그렇지.
그 이런 부분도 모르는 분들은 좀 많기 때문에 오늘 동행해서 왔는데 또 그래 하면서 우리 캡틴도 같이 또 랑데뷰도 하고 말이지. 하, 우리는 캡틴 오지에 놔놓고 갑시다.
네.
예, 우리 갑시다. 갈 길이 있으니까.
<laughs> 전화 안 된대, 터널 안에서.
발병 납니다. 조심해 가이소. 응?
하,
일단 출발하세요. 발병 납니다. 예? 출발하세요, 빨리.
점심때 통화하고 그러자.
예. 빨리 올라가세요.
그러고 그 방 안에 그 다 있거든.
예, 예.
전화해라.
예.
저쪽에 전화해갖고 왔다고 하고.
들어가세요. 출발!
아이고, 씨. 빠이빠이다. 간다. 전화할게.
아, 참. 마음이 짠합니다.
아, 합니다.
아.
뭐, 객교하고 돈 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.